골코맘이에요. 오늘은 뭘 할까 생각하다가 지금 생각한 게 저는 kindy? Early Learning Center 유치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제 제나는 prep이잖아요. 그래서 작년까지 올해 1월까지 prep을 다녔고 유치원까지 다녔고 그 뒤로는 이제 prep으로 갔기 때문에 학교에 있어요. 한국에서는 유치원이 prep인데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나? 먼저 준비를 하는 거예요. 학교를 가는 준비를. 근데 kindy라고 해서 다시 5살에서 6살, 4살에서 5살. 왜냐면 6월 기준으로 아이들이 학교를 가는지 안 가는지를 결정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비싸요. 연락이 오셔서 물어보시면 한국에선 저는 이제 제가 시골이긴 하지만 시골이고 엑스트라로 돈을 내는 게 한 3, 40만 원 정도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 학교 오후에 배우는 거 그거 엑스트라로 내는 게 있었고 나머지들은 그냥 정부에서 보조금이 나오잖아요. 그렇게 해서 다녔었는데 여기는 보조금이라는 건 당연히 여기 사는 사람들이 이제 그 보조금을 받는 거고 그냥 관광객은 보조금이 안 되죠. 그래서 70불에서 최고는 140불, 136불까지 하루에 one day에 그 가격이 돼요. 저희가 다녔던 거는 처음에 135불짜리 다니고 제나가 적응을 못해서 조금 여유로운데 좀 플레이를 많이 하고 하는 데로 옮긴 데가 하루에 98불. 근데 올해부터 저희가 notice를 받았을 때 104불로 오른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보시면 돼요. 하루에 그 금액이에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전화 오셔서 저희 아이는 오전만 보내고 싶어요. 그리고 뭐 일주일에 3번만 보내고 싶어요. 유학원에선 안 된대요. 이매진에 있는데 뭐라 일주일에 5번 보내고 뭐 그렇게 되잖아요. 그럼 100불씩만 그래도 해도 5번이면 500불이니까 본인들이 생각하는 예산은 아니시라고 이제 연락이 와요. 그런데 한국이랑 똑같으라고 보시면 돼요. 한국에서 되는 게 있는지 없는지를 보시고 그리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냥 내가 이렇게 하고 싶으니까 이렇게 알아봐야지가 아니라 아, 여기 시스템은 어떻게 되고 한국 시스템은 어떻게 되나? 근데 한국 시스템에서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여기도 안 되는 거거든요.
아이들이 원에 많으면 입학을 안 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외국인을 안 받아주는, short-term을 안 받아주는 센터도 있어요. 뭐 잠깐 holiday 왔는데 받아줄래? 하라고 해서 받아주는 센터도 있고, 이제 그 원장의 재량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저희 센터도 제나 다니던 센터도 받아줬었는데 단기로 한 달 이상씩 있는 친구들은 받아줬었어요. 왜냐하면 제 학생의 가족이니까. 근데 어느 순간부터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이메진 같은 경우는 보내시면 많이 유학원에서 큰 애가 있으니까 작은 애도 같이 보내세요 해서 등록을 해서 같이 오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머님들이 차를 렌트를 안 하고 서퍼스나 사우스포트에 렌트를 하시고, 렌트를 한 그 차를 그 집을 렌트를 하시고, 스쿨버스를 타고 아이들을 보내고 어머님들은 낮 시간에 아이들 먹을 거 준비해야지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작은 애가 그러니까 만 8세? 만 6세가 지나지 않은 아이들은 버스에 혼자 탈 수가 없어요. 보호자 없이. 언니 오빠한테 묶어서 보내면 되지. 근데 언니 오빠가 16살 미만이기 때문에 이 아이를 책임질 수 있는 법적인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스쿨버스에 혼자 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엄마가 스쿨버스를 같이 타고 아이들을 이매진에 내려놓고 택시비로 한 10몇 불 나오거든요. 우버 비용으로 사우스포트나 한 10불 정도 나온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걸 다시 타고 나오시던지 아니면 기다리시던지 아니면 걸어서 숙소로 가시든지. 왜냐하면 데려다 주는 건, 그리고 아이들을 픽업해서 학교에 데려다 주는 거는 무료예요. 엄마도 무료. 근데 아이가, 그리고 학교가 끝나고 다시 학교에서 그 지정된 장소, 서퍼스 파라다이스에 있는 지정된 장소와 그리고 사우스포트에 지정된 장소, 거기까지는 무료로 데려다 주는데 그 이외의 장소는 움직이질 않는 거죠. 스쿨버스니까. 근데 거기서 패닉도 오시고 아이들이 5일을 보내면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어 유치원이 준비가 되지 않은 아이가 느닷없이 유치원을 보낸다. 이게 생각보다 어머님이 용감하신 것 같아요.
그렇게 보내신 분 다시 전화 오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어떡하죠? 환불이 안 된대요. 그거를 제가 어떻게, 유학원이랑 얘기하셔야죠. 학원이나 이런 데서 얘기하죠. 그거를 한국에서도 뭐 등록한 비용을 막 주고 그러나요? 그거는 전 모르는 일이고, 그래서 내 아이의 성향을 가장 먼저 파악을 하시고 러닝 센터나 작은 아이를 보내실 때, 어린 아이를 보내실 때 그 동네에서 스타트 하는데 이런 데를 찾아서 내 아이를 받아줄 수 있는지 없는지 상황과 이 상황에서 보셔야지 되는 것 같아요. 짧게 받아주는 데도 있긴 있어요. 스타팅하는 업체들이 이제 숫자를 채워야 되고 이렇게 operating을 이제 진행을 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을 찾아서 다니시는 게 그 일이신 거죠. 그래서 그런 걸 찾아주십시오 하고 오는 건데, 숙소랑 가까울 수도 있고 멀을 수도 있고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래서 어머님들이 생각하시는 그 한국의 그 가격대는 아니시고요. 이게 동남아가 아니에요. 동남아도 비싸잖아요. 우리가 따로 그 마지막 결산을 봤을 때 싼 가격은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서 사람 손을 탔다라고 하면 금액이 확 오르거든요. 그러니까 원자재만 비싸지 소고기 덩어리, 소고기 부위, 고기, 과일 이렇게 원자재가 쌀 뿐이지 내가 이거를 예쁘게 포장하고 예쁘게 누군가의 손에 걸쳐서 어디로 간다 하면 비싼 거예요. 왜냐면 여기는 인건비가 비싸기 때문에. 그거를 기억을 하시고 내 예상과 아, 내가 여기 그 호주 생활이 맞는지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왜 이렇게 비싸요? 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부분들은 아, 문화적인 걸 이제 동남아 한두 달 살았다고 이게 외국 문화를 이해를 하시는 건 아니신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꼭 비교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이 아이를 데리고 이 아이가 여기를 적응을 할 것인지 그리고 문화를 이해를 할 것인지를 보셔야지, 한국에서 똑같은 마인드로 그냥 영어 쓰는 공간에서 살아야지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한 달 사시는 동안 고생을 하실 거예요. 왜냐면 문화적인 차이를 계속 부딪히니까. 그래서 kindy에 대해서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내가 내 아이가 kindy나 이런 데들을 보내고 싶으면 어느 정도 준비를 하거나 내 아이가 이거에 이런 새로운 공간에 들어갔을 때 잘 적응하고 잘 놀 수 있는지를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kindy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렸어요. 다음에는 무엇을 할 건지 생각을 해볼게요. 다음에 뵐게요.